4강 들어가기 전에 맨 앞 그 12페이지 맨 위를 같이 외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중보기도를 통해 교회와 성도는 승리합니다. 아멘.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목사님의 그런 삶도 듣고 나는 우리 집안은 별 볼 일 없지만 그래도 내가 별 볼 일 없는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며 나아갈 때 그분의 왕되심으로 인해서 내가 별 볼 일 있는 사람이 되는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같이 고백하셨을 것 같아요. 제 고백도 그러했거든요. 자, 릴레이 중보기도 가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가장 중요합니다. 중보기도실에 방문하여 기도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제 코로나도 핑계가 되지 않습니다. 독감 보면서 제가 그래도 그것도 핑계되지 할 수 없습니다. 그 시간 분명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2번도 정해진 시간을 꼭 지켜야 합니다. 5분 전에 퇴실하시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빈 시간이 되면은 바로 들어가셔서 기도하시고 5분 전에 정리하시고 끝나기 전 5분 전까지는 적어도 3분 전까지는 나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3번 시간을 지키기 어려운 경우에는 저한테 미리 연락을 하셔서 기도 시간 꼭 조정하시기 바라고, 작년 같은 경우도 조정해 주신다고 해놓고 감감무소식이에요. <laughs> 그래서 적어도 빈 시간에 꼭 자기가 기도를 하겠다는 결단을 하시고 이렇게 시간을 조정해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주일에 1시간은 적어도 중보 기도실에 들어오셔서 기도해야겠다는 것을 결단해 주십시오. 그리고 4번 기도 카드 내에 있는 기도 제목은 반드시 비밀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가끔씩 이렇게 궁금해하시고 꼭 물어보시는 분이 아직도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기도 하지만 대부분 제가 말씀을 안 드릴 경우에는 여전히 진행 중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지, 응답 말씀을 따로 안 드리면 계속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많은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기도 제목이 바뀌기도 합니다. 본인이 많이 이제 중보 기도 오래 하신 분들은 아마 그것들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릴레이 중보 기도 순서는 그 내용을 강의안을 13페이지에 있는 강의안을 참고해 주시고, 긴급카드 기도 제목은 1개월 비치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게 본인은 응답이 된 거를 알고 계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제, 그리고 제가 바로 교체를 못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보 기도자들이 계속 들어가 있는데 제가 가서 그거를 고치거나 아니면 빼고 그럴 시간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에다가 빼주시면 그게 좀 이전하고 바뀐 것이 있다면 기도가 응답된 것을 알면 그 카드를 빼서 옆에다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회나 선교 전도 카드는 비치가 3개월입니다. 3개월로 돼 있고 개인 기도도 3개월입니다. 일반 기도, 긴급 기도가 아닌 경우는 3개월이고 이제 교육부서 이렇게 수련회 기도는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이 지나면 빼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수련회 기간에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도 제목들을 비치해서 이렇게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 그것들을 중심으로 먼저 기도하시는 것을 이제 센스 있게 참고하셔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네, 개인 기도 시간도 있고 구국 기도, 나라 위해서 꼭 5분 정도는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 기도, 자리 정돈 5분 하시고 이렇게 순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실 이용 수칙 너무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혼자 들어가시고 생수만 쓰고 계시고 가끔씩 이호기 권사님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은 사람이 기도실엔 안 들어오는데 물은 없어진대요. <laughs> 물은 가져가신다. 물 가져가셔도 되니까 꼭 기도 자리, 기도 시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휴대전화 무음으로 전환해 주시고 제가 이제 모르니까는 한 번씩 가가지고 이제 기도 제목도 이제 바꾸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전화 통화를 1시간 동안 그 안에서 하시는 분이 지금도 가끔 계십니다. 네. 그랬을 때, 이거 조금 지양해야 될 상황인데, 네, 그런 경우도 있고, 저희가 지금 문이 열려 있어요. 보통 열리면 안 되고, 한 번만 그 버튼을 누르면 잠기거든요. 그 잠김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 열어놓고 가실 경우에, 최근에 우리 중보기도자가 아닌데 어떤 분이 본인 기도 제목을 올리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그분이 알고 들어가셨지? 근데 문이 열려 있는 거를 우연히 가셨는데 문이 열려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1시간을 기도하신 거예요. 저의 기도 제목을 다 보고 기도하신 거예요. 근데 제가 전화를 드려도 그분 전화를 안 받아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안 되지만 문자 남겼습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앞으로는 이 장소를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아마 기분 나쁘셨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이런 악역을 하지 않아도 되게 꼭 문을 잠궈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드시. 네, 샵 버튼을 누르면 잠깁니다. 네, 잠기기 때문에 네. 네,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리고 당황하셔서 가끔씩 갇히시는 분도 계세요. 제가 <laughs> 가끔 초기에 열어드릴 때도 있었는데 아무튼 당황하지 말고 네, 하면은 열립니다. 막 이렇게 누르지도 않는데 막 잠겼다고 막 저한테 연락하시는 분도 있는데 괜찮습니다. 제가 이제 네? 아, 열 때는 네, 1, 2, 3, 4 하고서는 네, 별을 누르시면 네, 열립니다. 네. 그리고 잠글 때도 그냥 하시지 마시고 꼭 이렇게 샵 버튼이죠? 네, 샵 버튼을 누르면 잠깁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고.
아, 그쵸. 그러니까 왜냐하면 네, 저도 압니다. 가끔씩 저도 비밀번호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집 번호 눌렀다가 <laughs> 다 눌러보고 그럴 때도 있는데 어쨌든 당황하지 마시고 대부분은 저한테 전화를 해주시면 네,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명히 문을 잠궈주세요. 그래서 그분도 아마 민망하시니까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답장도 없으시고 <laughs> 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비밀입니다. 비밀이고 그렇기 때문에 꼭 그것을 지켜주시고요. 기도 카드는 내가 시간 안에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네, 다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5번 저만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같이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응답이 되면은 네, 때로는 제가 이렇게 하이라이트만 해놓고 이 부분은 응답되지만 어떤 부분은 계속 해주십시오라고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은 2층에서 제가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아, 나는 나오라고 해놓고 신영주 전도사는 기도 안 하는구나 그게 아니라 저는 2층에서 꼭 기도를 합니다. 제 시간에 이 기도 이상으로 기도하고 있으니까 꼭 그렇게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네, 만료 카드 보이면은 따로 빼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갱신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기도가 더 필요해서 제가 그냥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한테 궁금하시면 연락을 해주시면 되고 그거는 빼지 않습니다. 제가 다 하이라이트만 해서 다시 끼워 넣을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기도가 중요한 사안인 만큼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개개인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두 개가 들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중복돼서 제가 하나 안 빼셔도 됩니다. 그거는 중복된 거는 두 번 기도하셔도 괜찮습니다. 그거는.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 방문, 그리고 기도 후에 모든 전열기는 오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부득이한 사정으로 네, 지키지 못할 경우 저한테 미리 말씀을 해주시고 비밀 유지가 반드시 중요합니다. 이것 때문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 확인돼 어떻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잘 되고 있냐고 그분이 그 뒤로는 기도 제목을 중보기도실에 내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물어본 경우에는 나는 친하니까 전도사님 괜찮아요 하지만 그분은 그 뒤로는 본인의 기도 제목을 교회 중보실에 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는 친하다고 하더라도 묻지 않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카카오톡 단체방 이용은 제가 이제 저희가 특별한 걸로 초대를 할 겁니다. 그래서 QR코드를 오늘 오신 분들 연락처 제가 다 해가지고 6시 전까지 제가 다 QR코드를 보낼 겁니다. 그러면 그 QR코드로 해가지고 연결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QR코드를 보내거나 주소를 보내면 그걸 타고 들어오시는 분만 카톡방으로, 카카오톡 채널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잘못된 것을 올리셔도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그냥 지우면 되기 때문에 제가 관리할 수 있는 방으로 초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시고 그러니까 다른 개인적으로는 초대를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분이 필요할 것 같은 경우는 저한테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간 표시 정도로만 해주시고요. 이제 앞으로는 기도 제목이 올라오면 그 카카오톡 단체 톡방에 게시판 공지글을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오거나 따끈하게 올라오는 것은 제가 공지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공지란에 못 보셨더라도 공지란으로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렇게 해서 기도 제목을 확인하셔서 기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사역자와 저와 상의하지 않은 내용을 공유하거나 사담을 나누지 않도록, 네, 그래서 이런 글 올리지 말아주세요. 이런 것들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되게 깨끗해졌습니다. 지금 하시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깨끗하게 지금 유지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좀 엄격하게 룰을 더 적용을 해서 처음에 단톡방 그렇게 관리할 때도 저한테 그렇게 할 필요까지 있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셨어요. 서운하다. 전도사님이랑 나랑 되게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나한테 이렇게 할지 몰랐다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더 저희가 중보기도자로서 제가 그냥 교회 중추신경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교회의 중보기도팀에게 본인의 힘든 부분을 누구든지 언제라도 맡길 수 있는 그런 준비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을 위해서 조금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보기도 신청을 하실 때는 교회에 비치된 중보기도 카드에 수기로 작성하실 수 있는데 대부분 그렇게 하는 것보다 전화, 교구 목사님들, 팀 목자나 목자에게 문자나 전화로 기도의 제목을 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등록을 해서, 그리고 서운하실 수도 있어요. 본인은 긴급이라고 생각하는데 신영 전도사가 전도사님 이거 꼭 긴급하게 올려줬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제가 단톡방에 안 올릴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사안으로 봤을 때는 본인은 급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을 공개하지 않기를 원하시고, 지금 70명이 초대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 30분 정도는 실제로 기도실에 오지 않고 기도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그분도 되게 중요하긴 한데 올해부터는 세미나를 참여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기준으로 해서 그분들로 긴급 기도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서운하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할 거기 때문에 문자나 전화로 먼저 기도를 해주시면 많이 제가 일단은 기도도 정제해서 제가 보냅니다. 정제해서 기도 제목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그거 저를 믿고 맡겨주시고, 네, 그래서 정제해서 이렇게 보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그래서 우리 기도팀 같은 경우는 카드에 수기로 작성하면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개인적으로 해주시고 웬만하면 기도 내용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셔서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시간 안에 적어도 1시간 내에는 제가 단톡방으로 올리거나 정말 긴급한 상황은 단톡방에 올려서 긴급으로 기도하고 그 외의 문제들은 제가 컴퓨터로 빨리 작성을 해가지고 이제 기도방에다가 올리도록 그래서 공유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중보 안내는 이제 1층에 주일 예배 시간에 이제 1층에 예배 중보기도 책장 보면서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했지만 저희가 지금 2층으로 장소를 옮겼습니다. 그래서 민들레실 옆에 구유아부실에서 저희가 지금 기도를 하고 있고요. 1팀이 이제 주일 오전 9시 예배를 위해서 10분, 20분 전부터 네, 준비를 해서 기도를 하고 예배 시간이 끝나기 전에 기도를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는 기도 제목이 되게 구체화되어 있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예배 기도자와 설교자와 그리고 또 이제 찬양대와 이렇게 구체적으로 다 기도 제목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위해서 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팀장님이 계시고요. 지금 2부 예배는 배정숙 권사님이 그리고 3부 예배는 권희정 권사님이 지금 하셔서 기도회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릴레이 기도 참여자지만 그래도 내가 오늘은 예배를 위해서 중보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시간에 같이 참여할 수도 있고 팀장님이나 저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대부분은 시니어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우리 이우봉 권사님이랑 김정자 이제 권사님이랑 지금 열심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배 중보 기도 순서가 이렇게 돼 있고요. 환우를 위한 기도가 지금 제가 아직 지금 취합 중에 있습니다. 고3 수험생들을 위한 기도도 이제 준비가 돼서 이제 올라갈 예정이고요. 지금 새 기도 제목으로 릴레이 기도 방에는 이미 바뀐 상태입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오늘 세미나 참석하신 분들은 이제 오늘 저하고 시간 조정이 되신 분들은 이제 내일부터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시간에 해당되는, 그래서 제가 중보기도표 시간도 빠르게 정리해서 적어도 오늘 밤 안에는 제가 올려서 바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그 뒷부분에 두 줄 같이 읽고 저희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당신은 기도의 용사입니다. 기도를 통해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아멘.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2025년도 중보기도 세미나를 이렇게 은혜 가운데 진행하고 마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우리를 이 자리에 초대해 주신 분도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1년 동안도 그 중보기도 시간을 지키고 우리를 보호하실 분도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겸손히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기도의 특권을 누릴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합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환우들을 위해서 또한 고난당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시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뿌듯해하며 감사하며 그 기도의 자리를 날마다 채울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고 받은 복을 세어가며 또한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기도하는 중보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고 가는 걸음도 주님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하실 주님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